이천이십사 년 이월 삼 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오늘의 애정운은 당신의 매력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주변의 이성들이 당신에게 호감을 느낄 것이니 자연스럽게 대화에 참여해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운동과 식이 조절을 통해 건강을 챙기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금전적인 부분에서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대출이나 큰 지출 전에 잘 고민해보고 결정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십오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애정운은 소중한 사람과의 소통이 부상할 수 있는 날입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면 좋은 결과가 기대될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긴장을 풀고 쉬는 시간을 갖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지나치게 소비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절약을 생각하며 경제적인 선택을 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이십사이며 행운의 색깔은 분홍색입니다. 범띠. 오늘의 애정운은 감정을 숨기지 말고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중한 사람과의 소통이 강조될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운동을 통해 에너지를 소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활동적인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투자나 사업 관련 결정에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정확한 정보 수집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팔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애정운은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해력을 발휘하여 파트너와의 갈등을 조화롭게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휴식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조금 더 신중하게 돈을 다뤄야 합니다. 무분별한 소비는 피하고 저축에 중점을 두세요. 행운의 숫자는 이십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입니다. 용띠. 오늘의 애정운은 대화와 이해가 필요한 날입니다. 파트너와 소통을 통해 감정을 공유하면 더욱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의 에너지를 소모하는 활동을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이나 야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투자나 사업에 긍정적인 결과가 기대됩니다. 기회를 잡고 도전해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사십이이며 행운의 색깔은 검은색입니다. 뱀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의 뜻을 이해하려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해와 포용의 마음으로 대화하면 좋은 관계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정기적인 휴식이 필요합니다. 긴장을 풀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논리적인 판단이 필요한 날입니다. 돈을 다룰 때 감정에 휩싸이지 말고 합리적인 선택을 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삼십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은색입니다. 말띠. 오늘의 애정운은 주변의 소소한 순간을 함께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즐거운 대화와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면서 건강한 습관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새로운 기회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긍정적인 태도로 다가가면 뜻밖의 재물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오이며 행운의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양띠. 오늘의 애정운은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면 상대방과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식이 조절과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건강을 위해 꾸준한 노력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자신의 가치를 잘 인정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면 자연스럽게 재물적인 이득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애정운은 유쾌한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웃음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변과 나누면 사랑이 더 깊어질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충분한 휴식이 필요한 날입니다. 스트레스를 풀고 몸과 마음을 편하게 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뜻밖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날입니다. 주변에서 제공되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잘 활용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십칠이며 행운의 색깔은 금색입니다. 닭띠. 오늘의 애정운은 소중한 사람과의 소통이 부상할 수 있는 날입니다. 솔직하고 열린 마음으로 상대방에게 다가가면 뜻밖의 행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을 가볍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풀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마음을 가다듬어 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자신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날입니다. 경제적인 이득을 위해 계획을 세우고 실행해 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이십일이며 행운의 색깔은 노란색입니다. 개띠.
오늘의 애정운은 마음가짐이 중요한 날입니다. 부드러운 태도로 상대방에게 다가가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한 루틴을 만들어서 몸과 마음을 지탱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조금 더 신중한 선택이 필요한 날입니다. 금전적인 결정을 내리기 전에 충분한 고민과 탐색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이며 행운의 색깔은 초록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애정운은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가 필요한 날입니다. 소소한 정성을 표현하면 마음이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휴식이 필요한 날입니다. 스트레스를 풀고 편안한 시간을 갖도록 노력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안정적인 투자가 가능한 날입니다. 금융 계획을 세우고 꾸준한 노력을 통해 재물을 쌓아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삼십칠이며 행운의 색깔은 보라색입니다.